또 이제 동래구 쪽에서 오신 학부모님 발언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동래구 학부모님, 네, 발언해 주시겠습니다. 우리 또 학부모님들 의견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동래구에서 온 학부모입니다. 제가 차별금지법 또는 평등법 제정을 반대하는 이유는 사회적 약자 보호를 표방하지만 실제로는 동성혼 합법화가 목적이기 때문입니다. 정의당 차별금지법 추진 특별위원장이 동성애 영화로 젊은이들을 미혹하고 동성애 혼인신고 안 받아준다고 법정 소송까지 벌였던 게이 영화 감독 김조광수이고, 노무현 정부 때 처음 시도된 차별금지법 제정이 저항에 부딪혀 성적 지향과 성별 정체성을 빼고 만들자는 수정안이 나왔을 때 차별금지법 제정을 주장하던 단체들이 그럴 거면 차별금지법 뭐하러 만드냐고 하면서 차별금지법 제정 목적이 동성애 동성혼 합법화라는 것을 숨기지 않고 드러냈습니다. 둘째, 차별금지법 제정 주장 측은 동성애자의 존재를 부정하지 말라고 하면서 탈동성애자의 존재는 부정하는 모순을 보입니다. 또 동성혼 합법화 반대는 우리 사회에 엄연히 존재하는 동성애자를 부정하는 거라고 합니다. 우리 사회에 흡연자가 엄연히 존재하는데도 흡연의 유해성을 알리는 금연 캠페인은 흡연자를 부정하는 행위인가요? 흡연이라는 행위의 유해성을 알리고 금연을 격려하는 것은 혐오나 차별이라고 매도하지 않으면서 동성 간 성행위의 유해성을 알리고 탈동성애를 격려하는 것은 혐오와 차별로 매도하는 모순이 차별 아닙니까? 누가 누구를 차별하고 혐오하는지 묻고 싶습니다. 모두가 평등한 세상을 위한 법이라고 말하면서 동성혼 합법화에 걸림이 되는 것은 차별하고 혐오하는 잡정너법이라 반대합니다. 다양성 포용을 표방하지만 동성애나 성전환 옹호 풍토가 청소년 교육과 국가 미래에 바람직하지 못하다는 견해는 전혀 포용하지 않는 이율배반적인 법이라서 반대합니다. 동성 성행위나 성전환 욕구는 피부색이나 인종처럼 타고나는 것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선천적인 것처럼 호도하고 동성애나 성전환의 보건적 유해성에 대한 전문가들의 학문과 양심의 자유를 침해하는 반지성적인 독재법입니다. 여성인권 향상과 성폭력 예방을 표방하지만 실제로 차별금지법이 제정된 나라들은 여자라고 주장하는 남자들이 여자 육상대회에 출전해서 우승을 차지하고 여성 격투기에 출전해 상대 여성에게 치명상을 입히고 여자 화장실에서 5세 여아에게 성범죄를 저지르는 등 여성과 아동의 인권이 더욱 침해받고 있습니다. 태어난 성별을 존중하고 건강한 성윤리를 지켜나가는 사회가 여성과 아동에게 더욱 안전합니다.
차별금지법이 제정되면 부모가 원하던 원하지 않던 자녀들이 유치원 때부터 동성애와 성전환 옹호 교육을 받게 됩니다. 아이들이 겪을 혼란에도 불구하고 자녀 양육에 대한 부모의 교육 주권보다 동성애 옹호가 더 우선인 동성애 독재법이라서 반대합니다. 동성애 옹호 풍조의 가장 큰 피해는 자라나는 아동과 청소년입니다. 동성애의 보건적 해악은 알리지 않고 동성애 옹호 교육만 조장한 결과 청소년 에이즈 신규 감염이 매년 400명에 이르고 있습니다. 아이들의 인생을 누가 어떻게 책임질 것입니까? 동성애자나 트랜스젠더 같은 성소수자들의 욕구 충족을 위해 범국민적인 희생을 강요하는 법이라서 반대합니다. 남성 간 성행위로 인한 에이즈 감염에 지원되는 보건료 부담이 매년 100억씩 증가하는 추세인데 트랜스젠더들은 차별금지법을 제정해서 성전환 수술비와 평생 맞아야 하는 호르몬 주사비까지 요구하고 있습니다. 이게 공정합니까? 차별금지법 제정을 주장하는 이들은 그게 마치 유엔의 권고일 것처럼 호도하지만 동성애 옹호하는 일부 소위원회 임원들의 권고일 뿐 유엔 총회에서는 그런 권고를 한 적이 없습니다. 195개 유엔 회원국 중에서 동성애 합법화 국가는 35개, 동성애 처벌하는 국가는 72개국으로 동성애를 찬성하는 나라보다 반대하는 나라가 훨씬 많습니다. 미국 등 유럽에서 합법화했다고 해서 동성혼 합법화는 결코 세계적인 추세가 아니며 인류 사회가 공통적으로 추구해야 할 가치도 아닙니다. 반만년 역사를 자랑하는 윤리 도덕 선진국 대한민국은 서구의 타락한 성문화를 따라갈 이유가 없습니다. 평등이란 허울로 국민을 기만하는 동성혼 합법화 중단하라! 전문 집단 지성에 반하는 동성애 독재법 즉각 철회하라! 동성애의 보건적 해악을 알려 국민의 알 권리와 건강권을 보장하라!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